See, see, see now you.
예술작품을 보고 눈물이 핑 도는 이유를 궁금하신 적이 있나요? 윌리엄 터너의 전함 테메레르는 영웅적인 군함의 마지막 항해를 담아낸 작품입니다. 한때 위풍당당했던 전함이 최후의 정박지로 끌려가는 모습을 보세요. 터너는 빛과 색채를 사용해서 깊은 향수와 경외감을 불러일으킵니다. 마치 우리네 인생처럼 말이죠. 이 그림은 시간의 흐름과 이별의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걸작입니다. 프란시스코 고야의 천팔백팔 년 오월 삼 일 작품입니다. 깊은 밤 언덕 위 총구 앞에 선 한 남자가 두 팔을 벌린 채 서 있습니다. 그 앞엔 총을 겨눈 군인들, 그 옆엔 쓰러진 시신들, 곧 일어날 비극이 고요한 화면 속에서 숨을 죽이고 있습니다. 천팔백팔 년 오월 삼 일 나폴레옹 군대에 저항한 스페인 시민들이 학살당한 날입니다. 고야는 이날을 기록으로 남기기 위해 감정과 진실을 그대로 화폭에 담았습니다. 등불이 비추는 가운데 총살당하는 남자는 하얀 셔츠를 입고 빗속에 놓여 있습니다. 군인들은 어둠에 가려 얼굴 없이 무자비한 기계처럼 보입니다. 인간성과 비인간성의 극적인 대조입니다. 두 팔을 벌린 남자의 포즈, 예수의 십자가형을 연상케 하는 자세입니다. 그는 단순한 희생자가 아닌 고통받는 인류 전체의 상징처럼 보이죠. 미화 없이 감정 그대로 핏자국, 절망, 공포가 생생하게 느껴집니다. 이는 단순한 그림이 아닌 전쟁의 증언입니다. 역사는 기억해야 한다. 무고한 죽음이 잊히지 않도록 고야는 붓으로 침묵을 찢었습니다. 실제 있었던 사건을 그린 테오도르 제리코의 메두사호의 뗏목을 소개합니다. 광활한 바다에 부서질 듯 위태로운 뗏목 위에서 절망과 희망이 뒤섞인 인간들이 몸부림칩니다. 그들은 살아남기 위해 죽음을 끌어안고 있습니다. 천팔백십육 년 프랑스 군함 메두사호가 좌초되어 수십 명의 사람들이 뗏목 위에 표류하다가 기아, 탈수, 심지어 식인까지 벌어졌던 참극. 제리코는 이 충격적인 사건을 직접 연구하고 해부실과 생존자 인터뷰까지 하며 그렸습니다. 뗏목 끝에서 한 인물이 깃발을 흔듭니다. 저 멀리 구조선이 보이는 순간, 그러나 다른 인물들은 죽어있거나 포기한 채 늘어져 있습니다. 절망과 희망이 한 장면에 공존합니다. 이것이 바로 낭만주의 회화의 힘입니다.
어두운 하늘, 거친 파도, 뒤틀린 육체, 이 모든 것이 생존을 향한 몸부림을 표현합니다. 빛은 극적으로 인물들을 비추며 삶과 죽음의 경계를 강조합니다. 메두사호는 당시 부패한 왕정하에서 벌어진 사고였습니다. 제리코는 이 그림을 통해 정치적 비판을 은밀하게 담았습니다. 예술이 진실을 고발하는 방식이죠. 인간은 어디까지 버틸 수 있는가? 희망은 언제까지 유효한가? 거대한 뗏목 위에서 그것은 우리 모두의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Makes you wonder.